나이스. 유치원이다. 몽구가 유치원에서 좀 세더라고요. 와, 벌써 한 명 다 보여? 이거 사기인데? 하필 또 집착자야. <laughs> 재밌다. 얘 내려갔나 본데요? 여기 위에 있다. 와, <gasps> 무빙 봐. 어, 미쳤다. 돌았다. 미쳤다. 얘 근데 올라갔을 것 같은데? 그럴 것 같더라. 아, 쟤 쫄로 가버렸어? 그럴 수 있지. 난 여기 먼저 잡고. 아, 집착자 애가 저쪽으로 갔을 것 같아, 근데. 일로 안 갔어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있다. <laughs> 안녕. 놀랐어요? 괜찮아요? 옆에 많이 돌렸다. 얘는 누구지? 행민인가 보네. 행민이 안녕. 혼자 써주면 이 등인데. 혼자 써주기를 희망합니다. 어, 이걸 이렇게 가네? 오, 독특하구먼. 독특하구먼. 혹시 여기 아우지는 아니구나. 아쉽다. 아우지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. 발급? 이쪽 한 명 잡더라고요. 너 누구? 제이크? 산발이니까 뭐 나쁘진 않은데 일단은 봅시다.
얘 여기 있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잘못 들었나 보다. 저기 있네요, 저기. 아, 근데 발전기 왜 이렇게 빨라? 너무 빨라. 와, 미쳤다. 그럴 바에야 역시 딴 데로 가야 되겠다. <laughs> 안녕 집착자. 안녕 안녕 안녕. 있을 것 같더라고. 나이스야. 팽민이도 있네? 팽민이야 길막해 주면 좋겠다. 여기 팽민? 나이스. 토큰은 사 토큰까지 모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못 모을 것 같네요. 나이스. 이것이 바로 백 무빙. 부드럽게 넘어가기. 어, 그렇게 살려주시면 감사하죠. 바로 터널에 갑니다. <laughs> 재활용 지리네. 아, 겁나 웃겨. 아마 제 생각에는 저쪽으로 치료하러 갔을 것 같은데. 뭐야? 다른 애다. 난 얘 말고 집착자가 좋은데. 뭐 잡을 수 없으면 너라도? 아, 여기 뺑뺑이야 또? 너 맞아? True? <gasps> 와, 이게 왜 안 맞지? 미쳤다.
아, 여기 좀 머네. 이거 부셔야 되겠다. 많이 돌아, 돌, 돌아줄 생각 없고요. 어, 집착자 저쪽에 있다. 팽민이랑 같이 있는 것 같아요. 저 밑에, 밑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? 아, 다른 팽민이네? 이 팽민이 아니라. 어, 대어 뺐다. 나이스. 나 이러면 좋아. 더 좋아. 나는 사토큰이 필요하다고? 대야 없는 제이크가 좋아요. 어디 출구 좀 없애볼까? 갑니다. <laughs> 출구 없음. 아, 이거 열어주기 전에 빨리 했어야 했는데 아쉽다. 여기 팽민? 난 한 방. <laughs> 뭘 부신 거지? 한 방! 오, 나쁘지 않아요? 미리 때리면 되지 뭐. 괜찮아, 나에게는 다른 무기가 있지. 이대로 가면서 이 친구를 견제. 그 꽃판전전 뭘걸? 우와, 대화 잘 쓴다. 헉, 미쳤어, 미쳤어. 너무 잘 써. 빨리 걸어야 돼요. 문 열리기 전에. 뜬뜨르른 뜬뜬뜬뜬. 다들 못 나가. 어, 여기 있었다. 여기 있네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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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제이크다. 반가워라. 제이크야, 빨리 잡혀주지 않을래? 나 지금 너 기다린다.
잼든이지롱. 여러분, 잼든이에요. <laughs> 나도 못 나가요. 아, 이쪽이다. <laughs> 여러분, 못 나가. <laughs> 어, 뭐야? 나갈 수 있어? 왜 나갈 수 있어? 뭐야? 뭔데? 왜 열려있어? 왜, 왜, 왜 나가는 거죠? 나 뭐 잘못했나? 빨리 걸었어야 했나? 문 열리자마자 뭐 잡았어야 했나? 아, 제이크 빨리 잡았어야 했어. 안 돼. 안 돼. 활성화 되어 있을 때 잡았어야 했는데. 아, 빨리 못 잡았어, 제이크를. 아, 아쉽다.